리베라는 was closest, 가장 가까운 곳에 있었습니다. To the dispenser, 그 dispenser에 가장 가까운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spun이니까 휙 돌았습니다. 주변을. 이렇게 turn around 하면 휙 돌다인데 turn 대신에 spun을 쓰면은 갑자기 팡팡 회전했다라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Cast. He cast about. 내던졌습니다. 주변을. 그러니까 주변을 돌아다녔습니다. 그리고 looking, 찾았습니다. For the source of the fire. 그 발포의 원천을 찾았습니다. 그러니까 발화 지점을 찾았습니다. 그리고 for a second, 잠시 동안 스티브는 thought, 생각을 했습니다. He might miss the smoke. 그가 아마도 miss the smoke, 연기를 놓쳤을지도 모른다고. 여기서 이제 주목할 만한 것은 콤마 ing 그리고 뭐뭐하다처럼 이렇게 reading 하시면 됩니다. 이걸 갖다가 뭐뭐 하면서 이렇게 reading해도 괜찮을 때가 많아요. Then 그리고 나서 리베라는 grabbed, 움켜쥐었습니다. The burning cylinder, 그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실린더를. 그리고 headed, 향했습니다. For the edge니까 가장자리 끄트머리로, of the flight deck, 행간판의 끄트머리로. There was a crack. Crack이니까 갈라지는 듯한 것이 있었습니다. Like a rifle shot. 그러니까 라이플이라는 게 이제 총이죠. 그 총, 그러니까 라이플이라는 게 장총 같은 긴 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장총의 총알 같은 갈라지는 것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장총의 총알처럼 갈라지는 게 있다는 것은 그 총알 소리처럼 갈라지는 굉음이 있었습니다. 이런 뜻입니다. Sparks and rockets. 그러니까 불꽃과 로켓가 rippled 하니까 찢어놨죠. Apart, 따로따로 갈기갈기 찢어놨습니다. 그날 밤을 갈기갈기 찢어놨습니다. 그러니까 그날 밤을 갖다가 완전 휘휘 저었고 흐트러놨습니다. 뭐 이런 뉘앙스가 되죠. 리베라는 rolled, 떼굴떼굴 굴렀습니다. On the ground, 그 방바닥이 된다. <laughs> 바닥에. His entire arm, 그의 전체 팔은 was glowing torch, 활활 타오르는 횃불이었습니다. 스티브는 ran, 스티브는 뛰었습니다. When he reached, 그가 도착했을 때 the burning man, 그 불타오르는 사람에게 도착했을 때 he plunged, 그는 꼬꾸라지듯이 to his knees, 무릎을 꿇었고 ripped off, 제거했습니다. 찢어버렸습니다. His polo coat니까 그의 이제 구명조끼를 갖다가 벗어버렸습니다. Ripped 오니까 찢어버리듯이 팍팍팍 벗었습니다. 이런 소리죠. He used, 그는 the vest, 그 조끼를 사용해가지고 smother, smother니까 덮어서 불을 껐다는 겁니다. 불을 껐습니다. The flames, 그 화염을 껐습니다. On Rivera's arm and back, 리베라의 팔과 등에 있었던 화염을 껐습니다. 그리고 screaming, 소리를 꽥꽥 질러가지고 for medic, 위생병을 찾았습니다. Even though, 그러나 he knew, 알고 있었죠. He wouldn't be heard, 자기의 외침 소리가 들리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어때요? 마지막에 있는 것은 좀 structure가 괜찮기 때문에 파란색 한번 표시했습니다. 여러분이 많이 쓰는 표현인데 use A to B 하면 A를 사용해서 to B 하다 이렇게 reading 해주면 좋아요. 그리고 이제 even though 하면 비록 뭐뭐 일지라도인데 그냥 그러나 이렇게 때려서 읽어줘도 무방합니다. 조금 빨리 읽어야겠죠? 종속절이니까.
콤마 ing는 이제 너무 여러 차례 나왔기 때문에 설명을 아주 많이 했죠. 할 수 있겠죠?